기독교에 대하여 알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견을 존중하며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주신 7가지 질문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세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이런 것입니다. 성경은 신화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말씀인지 어떻게 아는가? 성경은 신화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말씀인지 어떻게 아는가? 세 번째 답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해야 합니다. 인정하면 그 모든 내용이 수용이 되고 인정하지 않으면 거부하게 되어집니다. 성경에는 역사와 교훈과 예언과 성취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이 개개인에게 변화를 주며 생명을 주며 현세와 내세에 대한 소망을 가지게 합니다. 일반적으로 성경을 경전으로 인정하지만 읽고 믿으며 개인적인 체험을 통하여 올바른 이해가 가능해집니다. 혹은 일단 읽어보는 태도는 의문을 해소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신명기 18장 22절 말씀입니다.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입니다. 기독교에 대해서 좀 더 알기를 원하시는 분은 유튜브에서 동대구TV를 검색해서 보실 수 있겠습니다. 많은 유익이 되고 참고가 되고 또 여러분들의 그 의문을 해소하는 길이 되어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